오늘 말씀은 바로 역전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사도행전 12장 전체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받는데 이번에 12장에는 두 번째 핍박이 오게 됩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는 첫 번째 박해는 유대 지도자들에 의한 종교적인 핍박입니다. 두 번째 핍박은 헤롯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통치를 잘 해보고자 유대인들의 마음을 환심을 사고자 하는 정치적인 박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대 땅을 다스리는 헤롯 가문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당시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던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어떻게 이용해서 자신의 인기 관리를 할까, 그렇게 하다가 세운 전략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명절날, 유월절, 무교절 이럴 때 이 사람들을 이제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벤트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마치 오늘날 선거철이 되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큰 이슈들을 하나씩 터트리는 것처럼, 그래서 표심을 잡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헤롯은 교회 지도자를 잡았습니다. 제일 먼저 야고보를 잡아서 그를 죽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아무튼 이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기뻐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헤롯이 만족하고 계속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베드로를 잡아야지. 베드로를 잡아들였습니다. 이 베드로를 이 헤롯 왕은 유대인의 마음을 얻는 도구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필요가 없으면 죽일 것이 뻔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명절인 이 유월절, 무교절이 지나가도록 이제 기다립니다. 아마 무교절 기간이겠죠. 그래서 헤롯은 베드로가 도망 못 가도록 철저하게 파수를 세웠습니다. 헤롯은 이 교회가 가둬놔도 안 된다라고 하는, 가둬놨을 때 도망가는 것을 몇 번 경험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그렇게 지켜놔도 돌문을 굴려놓고 파수를 세워도 사라졌습니다. 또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을 붙잡아 가두어 놨는데 어느새 끄집어내려고 보니까 또 저기 성전 뜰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소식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나 이번에도 그럴까 싶어서 철저하게 군인을 감시하는 군인을 세웠는데 4명이 한 팀인 이 경비조를 4조나 세웠습니다. 얼마나 철통같이 세웠습니까? 바울이 혹시라도 인간적으로 탈출하려면 4개의 관문을 통과해야 나갈 수 있는 그 정도로 철저하게 경비를 시켰습니다. 이런 헤롯 왕이 교회를 핍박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웠다면 한 나라의 왕이 이 교회를 핍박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으면 얼마나 큰 위협입니까? 이렇게 지도자들도 잡혀가는 이런 상황에 교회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야고보도 죽었는데다가 기둥처럼 믿고 의지하는 베드로도 이제 잡혀서 죽을 위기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할 수 있는 어떤 힘이나 어떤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교회는 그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 기도할 때 그들의 마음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자, 이제 우리 죄송합니다 목사님, 우리 정명철 목사님이 붙잡히셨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그냥 막 꺼내서 다 보내주실 겁니다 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정말 기도할 때 기대감이 있고 확신이 있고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했을까? 그런 마음일까요? 아, 주님 어떡합니까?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 어떡합니까? 슬픔, 절망, 허탈함 등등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면 반드시 될 거야, 내가 기도만 하면 될 거야 라는 그런 확신이 없는 그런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습니까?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그 기도하는 자리에 가서 노크를 하고 문 두드렸는데 아무도 믿어주지 않지 않습니까? 베드로라고 얘기를 해도 설마 혹시 나왔다면 아이고 이미 베드로가 죽어서 그 천사가 왔겠네. 그 천사가 왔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그런 상황이 닥치면 참 믿기가 어려운, 믿음이 생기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헤롯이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굳게 지키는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나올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인간적으로 보면 불가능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이 교회가 기도를 합니다. 근데 그 기도가 정말 소망이 이루어질 것 같은 마음이 없다 하더라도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상황을 토로하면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성도들의 모습, 그 믿음이 없다고 나무라지 않으시고 너 왜 믿음이 없어? 베드로가 나왔는데 왜 그렇게 못 믿어? 이렇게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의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런 반응을 보여주십니다. 저는 그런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의 그런 모습들이 정말 이해가 되고 저도 그런 상황이었으면 그런 모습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혹 간혹 저렇게 기도해놓고 베드로가 나왔는데 그것도 믿지 못하고 저렇게 믿음이 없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정말 그 상황이 된다면 그런 모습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런 정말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아, 내가 정말 기도한다고 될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 속에 부딪힐 경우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시때때로 자녀를 볼 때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회사에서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이 뜻하지 않는 낙심과 낭만 속에 빠지지만 아, 내가 지금 기도한다고 될까라는 그런 마음이 사로잡힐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에 정말 믿음으로 확신 있게 기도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엎드려야 됩니다. 엎드리고 눈물을 쏟으며 하나님 이 상황을 토로하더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그냥 넘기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게 큰 믿음이 없고 내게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이 없다 할지라도 막 상황에 눌려서 마음이 쫄리고 다 힘이 사라진 그런 상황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리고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상황이 역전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교회가 간절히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말 기적같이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람은 불가능하게 생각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불가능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천사를 보내가지고 막 열기에서 나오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 앞에서 인간적으로 상황적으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일이 풀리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나라의 여러 일들을 두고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어떤 소식을 들을 때마다 소망이 꺼져가고 아 이래서 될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 땅을 지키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기도한다고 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아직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명이 남아있으면 하나님이 살려주시고 사명을 다했으면 하나님은 그냥 데려가시는 겁니다. 야고보는 순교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야고보는 거기까지, 베드로는 더 할 일이 아직 남아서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기도하는 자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결과를 놓고, 결과는 하나님 뜻에 달려있지만 그러나 기도할 때 가장 먼저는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심령으로 보호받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심령이 더 이상 낙심하거나 실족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그 심령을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가장 먼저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범죄하여 낳은 자식이 있습니다. 이 자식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 자녀는 죽을 거야 라고 이미 하나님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절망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미 저 아이는 포기해라 신호를 줬습니다. 이 아이를 살릴 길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것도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럴 때 다윗에게 어떤 은혜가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이 아이가 죽고 나서 다윗이 툭툭툭 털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말은 그 기도 중에 하나님이 그의 마음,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그 아이를 설령 데려가시더라도 다윗이 실족하지 않고 시험 들지 않는 그 마음을 주셔서 잘 이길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중에, 정말 절박한 상황 중에, 정말 답답한 상황 중에 기도해 보십시오. 그 결과를 떠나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나의 마음을 믿음으로 채워주시고 은혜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히스기야처럼 하나님이 너 이제 죽을 거니까 정리해라라고 그렇게 말을 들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또 히스기야는 살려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느냐 다 주님께 맡기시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에서든 기도를 잃지 않으면, 기도를 놓지 않으면 됩니다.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가족을 두신 분들, 옆에 가까이 지체를 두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그렇게 정말 이제는 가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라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간절히. 그럴 때 정말 첫째로 나타날 수 있는 일, 병이 낫는 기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처럼 살리시는 역사, 수많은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설령 낫지 않아도, 설령 회복되지 않아도 또 다른 기적이 나타납니다. 기도하는 자의 마음, 심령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드리고 받아들이고 이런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을 때 결과는 하나님이 베드로를 건져주셨고 또 교회는 교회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또 반대의 극적인 역사들이 나타나는데 감옥에 집어넣었던 이 헤롯 왕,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었던 헤롯 왕, 교회를 핍박하려고 했던 이 헤롯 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헤롯 왕은 정말 뜻하지 않게 갑자기 죽게 됩니다. 갑자기.
12장 23절에 보시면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사 자료에 따르면 이 헤롯 왕이 5일간 배가 너무너무 아파서 뗄똘똘 이렇게 구르다가 그렇게 죽었다고 합니다. 교회를 핍박하며 교만해진 이 헤롯 왕을 하나님이 치신 것입니다. 우리가 대항할 공권력은 없고 권력과 힘은 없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무기 삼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절박한 상황, 정말 막막한 상황에서도 기도할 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히스기야도 포위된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음성 따라 잠잠히 기도했을 때 18만 5천 명을 하나님이 한 방에 그렇게 일하시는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우리 성도님들 상황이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어려움과 정말 절망적인 상황 속에 놓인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내 뜻대로 안 되고 정말 환경과 상황 속에 위축되고 눌리며 그럴 때 여러분 그래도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이 채널이 기도인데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 흘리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의 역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 역전의 역사를 일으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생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낫겠어? 기도한다고 저게 변화되겠어? 그래도 기도하십시오. 그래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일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인생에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네, 요즘 이 찬양이 너무 좋습니다. 이 찬양은 아마도 히스기야 포위되었을 때 산헤립이 막 말로 공격하고 그럴 때 입술을 지켜라, 잠잠해라, 그리고 기도해라. 그럴 때 바로 역전되리라. 이 상황인데 우리 인생에도 이런 역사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빼앗기지 마라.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의 모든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우리 말씀.